그런데 지구가 구형인데 지구가 또한 자전도 하거든. 이 자전 때문에 이제 좀 상황이 바뀌는 거예요. 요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볼게. 이렇게 되어져 있고 여기가 적도. 요 그림을 똑같이 그려볼게요. 하강 기류가 생기고 이렇게 적도로 왔다가 상승 기류를 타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. 요거 그림이야. 그런데 지구가 가만히 있지 않고 자전을 한다는 거지. 했을 때 여기가 극지방일 때 쪼개봐야 돼. 어디를 쪼개냐면 요쯤 지역, 그 다음에 요쯤 지역. 그래서 여기가 위도로 따지면 삼십 도 부근, 얘는 육십 도 부근, 얘는 구십 도 부근, 여기는 위도가 영 도인 지점이었을 때 얘가 여기가 극지방 이렇게 됐어. 그러면 지구가 한 번만 잘 보자. 지구가 자전을 할 거예요. 알겠지만 자전을 하는데 이십사 시간 걸려. 그때 이 적도지방은 반지름이 지름이 기니까 속도가 어떨까? 아무래도 빠르겠지. 자, 내가 왼손이 있고 오른손이 있어. 한 바퀴 돌 거야. 그럼 돌면 얘 왼손은 요만큼 돌 때 오른손은 이만큼 돌아야 되잖아. 같이 돌아야 되니까. 어, 현기증. 어, 또라이 같니? 자, 여기까지 이해가 되지? 그럼 여기가 속도가 어떨까? 빠를 거야. 여기 좀 느릴 거고 더 느릴 거고 여기서 요만큼 돌고 얘는 이만큼 돌고 이만큼 돌고 이 다시 도니까. 그러니까 공기층이 훨씬 더 나갔어. 그래서 얘가 어떻게 갈 거야? 가야 되는데 여기서 얘보다 얘가 속도가 느려. 나가는 속도가 얘가 세고 얘가 느려. 그러니까 나가는 힘이 세고 나가는 힘이 약한 거예요. 얘는 세고, 그러니까 가다가 쭉 가지 못하고 약하니까 세게 가다가 약한 쪽으로 얘가 갑자기 공기층이 곤두박질 칩니다. 오케이? 어디서? 위도 삼십 도 부근에서. 그러면서 이 공기층이 일로 곤두박질 쳤어요. 그럼 여기가 공기가 많았잖아? 공기가 많으니까 어떻게 돼? 이쪽으로 한번, 이쪽으로 양끝으로 이동해버려. 그러면 여, 이제 잠깐만 스탑. 이제 위쪽 가보자. 극지방을 가볼게. 극지방에서 얘가 확 하고 내려왔어. 그리고 얘가 이동할 거예요. 이동을 하는데 여기 회전력보다 얘가 회전력이 크니까 원심력이 커져서, 원심력이 커져서 어떻게 돼? 바깥으로 나가는 속도가 커져서 밖으로 평 하고 튀어나가면서 공기층 위로 솟아 올라 버립니다. 그래서 여기 왔던 애, 일로 왔던 애가 솟아 올라가서 여기가 또 많아졌으니까 얘가 일로 가고 얘가 이렇게 가버리는 거지. 그래서 순환이 여기서 한번 순환이 한번 일어나고 여기서 순환이 한번 일어나고 여기서 순환이 한번 일어나는, 즉 태양 에너지, 지구가 구형이어서 위도에 따른 에너지 불균형에 따른 순환이 있었는데 이 자전 때문에 순환이 몇 개가 생긴 거야. 요쪽에서 하나, 요쪽에서 하나, 요쪽에서 하나, 총 세 개가 생겨요.
얘는 얘랑 얘 일 번 지구의 구형이라는 거랑 자전에 의해서 이렇게 순환이 세 개가 생긴다는 거죠. 그래서 이름을 붙여. 요 순환을 잘 봐. 살짝 써볼게. 일, 이, 삼이라는 숫자를 써볼게. 왜 그러냐면 얘가 해, 들, 리, 순환. 요게 칠판에 보이려나 모르겠네. 잘 안 보이네. 여기가 헤들리 순환. 두, 세 글자야. 헤들리. 여기서는 페렐 순환. 여기선 극순환 일. 왜냐하면 얘 같은 경우는 서술형 주관식처럼 극순환, 페렐 순환, 헤들리 순환 다 외우지 않으셔도 되는데 최소한 객관식으로 나왔을 때 요 이름 정도 일, 이, 삼, 이, 어, 극, 페렐, 헤들리 요 정도는 기억해 달라는 거지. 오케이. 요런 극순환 요런 것들이 일어나게 되어진다라는 거고, 그때 그때 여기서 극순환, 극순환에 의한 이 순환에 의한 바람을 우리가 극동풍이라는 말을 씁니다. 그 다음에 페렐 순환에 의한 페렐 순환에 의한 바람을 우리가 편서풍이라는 말을 씁니다. 그 다음에 헤들리, 이 순환에 의한 헤들리 순환에 의한 바람을 우리가 무역풍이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. 이 순환에 의한 바람. 근데 조금 있다가 이 바람이 불면서 뭐가 일어나면 바닷물을 밀어요. 바람이. 그래서 바람이 바다가 밀리는 걸 해류라고 하는데, 요 바람에 의한 해류, 요 바람에 의한 해류, 요 바람에 의한 해류가 또 있어. 일단 여기까지만 얼른 이쁘게 좀 필기 좀 해 주십시오.